기도하기를 오지헌 집사님과 우리 박상미 씨 통해서 이제 그 그룹 또 이렇게 좋은 공동신앙 <laughs> 놀래라.
음.
놀래라. 놀래라.
방송사고.
<laughs> 신앙 공동체가 새로 <laughs> 안돼, 애들하고 다 있는 상태라서 <laughs> 괜찮아.
개판이구만 아주 그냥.
행복한 전도의 TV.
그러니까 하나님 나를 뭐 진짜 사랑하고 계신다라고 느껴졌던 거는 이제 고2였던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엄마의 신앙으로 인해서 뭐 기도 다 하고 모든 예배 전 참석 다 하고 저희 때는 그랬잖아요.
음.
뭐 금철도 가야 되고 수요 예배도 <laughs> 가야 되고 주일도 다녀가야 되고
거의 저 엄마 어. 그런 거 삼각산 안 따라 다 그런 거 모르시죠?
아니, 예, 어디서 아니까, 예.
아, 저는 삼각산 막 따라다니고 엄마가 삼각산 예배 들으면 삼각산 따라다니고 맨날 그러니까 어머니 무슨 부흥회 같은 거 하면은 맨날
소나무 뿌리 뽑을 때까지 기도하라고.
네.
거기서 자고 있고.
뭐 한 일주일 내내 매일 교회에 가야 되고.
어.
저는 그게 사실 되게 부러웠거든요.
맞아. 근데 그 부러워하시더라고요.
예.
저는 이제 그게 또 한 일상이었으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자고 일어나면 교회에 있는 거죠.
네, 맞아, 맞아, 맞아.
새벽 예배 그냥 드려야 돼. 난 이미 자고 있었는데 교회에 옮겨져 있어.
음,
뭐 약간 이런.
맞아, 맞아.
저는 부러웠던 게 그 가족들이 친구 같이 놀다가 이 시간 되면 같이 교회 가잖아요.
음,
어,
근데 친구는 가족들이 와서 아버지, 어머니, 뭐 형, 누나, 친구
음,
한 자리에 이렇게 쫙 앉아서.
이렇게 쫙 앉아 있고 저는 혼자 구석에 앉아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때 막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아,
저도
아.
그렇다.
가족과 함께 하고 싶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저희 아버지는 안 믿으셨어요.
아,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어머니랑 다녔는데, 아, 우리 아버지는 안 믿더라고요.
그러면 아버님은 언제 예수님?
아직 안 믿으세요.
아, 지금도요?
지금도 안 믿으세요. 저희 아버님이 국사 선생님이세요.
네.
옛날에 되게 유명한 학원 강사였어요. 근데 이 국사 쪽을 가르치시니까 그런지 몰라도 좀 이렇게 신앙이 잘 안 들어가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지금도 계속 이제 전도하고 있고 또 교회를 몇 번 오시긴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네네.
음, 꽤 다니신 적도 있어요, 같이.
말씀 듣고 야, 말씀 잘하신다 저분은. 같이 다니고 하는데 인격적으로는 아직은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계속 두 분이 기도하시고
예, 그렇죠,
예.
하시니까.
그렇죠.
아이들이 더 많이 기도하고.
우리 애들이 더 심하죠.
<laughs> 할아버지.
애들이 할아버지 지옥 갈까봐.
막, 뭐, 어버이날도 그렇고, 뭐 생신이고 이러면 무조건 그 전도 얘기를 항상 써서
네네.
맞아요.
애들이.
그럼 그 신앙을 두 분한테 물려받을 것이고, 제가 알기로 우리 박상미 씨가 신학교를 나왔다 들었거든요.
음, 음.
학부를 신학이랑 사회복지를 복수 전공했어요.
네. 아, 그럼 신학교를 어떻게 들어가시게?
고1 때 저희 교회에 되게 시골 교회인데, 그 전도사님 한 분이 부임을 하셨는데, 그분이
네.
너무 촌스러운
천관웅 목사님이셨어요.
에?
그 유명한 목사님이 그때
네,
에?
전도사님으로 시골 꽤 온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우와, 대박.
유명하기 전에.
한참 방황, 군대 제대하자마자 그때 한참 방황하고 있었고, 이제 아, 교회를 별로 이제 살짝 끊고 약간 조금 주님에 대해서 약간 뭐라 그럴까 이렇게 조금 주님한테 서운한 마음이 있어서 교회를 조금 안 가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부임을 하셔서 그때 이제 온 마을이 부흥을 한 시기가
아, 네네네. 네네네. 네. 아,
그분 한
왔었어요.
그분 한 분 때문에요.
분 때문에. 예.
네, 그래서 그분이 그때 지었던 찬양이 그 겸손의 왕.
우와. 와, 대박.
네.
저 진짜 좋아하는데.
네, 왜냐면은 그 몇 시간을 버스를 타고 오시면서 너무 힘드셨대요.
네네네네.
<laughs>
그치, 파주가 엄청 머니까.
<laughs> 아, 네네.
이게 되게 멀고 저희 동네 버스 한 번 놓치면 1시간 반 기다려야 된다고 막 이러니까.
와. 그때 겸손의 왕을.
네네네네.
겸손해요.
아.
그래서 그때 이제 목사님이 저한테 항상 기도해 주셨어요. 넌 달린첵 같은 예배 인도자가 될 거야 라고 항상 기도해 주셨어요.
예. 네네.
그래서 저는 진짜 달린책이 되고 싶어서 신학을 한 거죠. 난 내가 만약에 예배 인도자로 내가 해야 되면 신학은 해야 돼 하고 제가 신학교를 가게 된 거예요. 네.
그럼 신학교 하시고 전도사 사역도 하셨겠네요. 그죠?
제가 전도사님 사역을 <laughs> 나갔다가 제가 잘렸어요.
잘랐대요.
<laughs>
애들 데리고 스타크래프트 하더라다니고 잘렸어요.
아, 아, 근데 요즘 그 아이들 좀 이해하고 하려면 그렇게 좀 같이
PC방 다니고 막 이래가지고. 예.
그게 그때는 그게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네.
그리고 머리도 이만큼 금발머리였어요, 제가.
머리가 다 염색하고, 신학교인데,
<laughs>
네, 네.
신학생인데.
아, 이제 좀 이렇게 장로님이라든지 그런 분들 보시기에는 아, 그러실 수도 있지 않을까.
네, 힘드신, 네, 지금 힘드신, 네.
저는 그런 적 없고요. 저는 항상 정도를 걸었습니다.
<laughs>
항상 주님께 정도를 걸고 새벽기도 다니시고.
어, 그래요?
됐어요.
예.
근데 제가 알기로 그 왜 오지헌 씨께서 데뷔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바로 한 번만에 합격하시고 인기 엄청나게 얻으셨잖아요.
예. 맞아. 맞아.
그때 신앙 위기가 있었다고 들었는데 아닌가요?
아, 그러니까 오히려 뜨고 나서 이제 이 위기가 있었고, 뜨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저의 삶 가운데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에 대한 그런 것들은 굉장히 컸어요.
예.
그래서 되게 뜨거웠는데 잘 되고 나서 이제 되게 이제 신앙이
어, 네.
목이 고든 백상에 온 거죠.
위기가, 목이 고동.
아, 그럼 그때가 꽃보다민이오빠. 그때인가요?
네네, 그때.
한참 제가 잘 나갈 때, 제일 잘 나갈 때, 꽃보다 민이오빠, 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거 하고, 그다음에 뭐 그때가 이제 가장 전성기였지만 신앙적으로는 가장 최악이었어요.
네네. 네. 좀 역설이네요.
역설인 건데 그게 약간 이게 저는 이게 그거를 좀 이해를 못 하다가 이제 다윗을 보면서 좀 이해했어요.
맞아.
다윗이 이제 어려운 시기에 때는 굉장히 하나님 잘 믿다가 이제 궁전을 거닐다가 이제 우리아 아내를 범하고 막 죄를 많이 짓잖아요.
아, 맞아. 아, 네네네.
근데 그거 보면서 아, 이게 참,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편안한 상황이 되면은 더 예수님 잘 믿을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걸 내가 그때 조금 깨달은 것 같아요.
네네. 음. 아, 참 잘 나갈 때 세상적으로는 이만큼 거의 이렇게 스타처럼 됐었는데, 근데 영적으로는 타락했다잖아요.
거의 최고였죠. 예, 근데 이제 그걸 제가 느끼잖아요.
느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걸 아는데 이제 이게 정말 이게 하늘이 닫힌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하나님과 교제가 없어지고 뭐 주일날도 이제 교회를 안 가게 되고 뭐 이런 상황이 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잘 나가면 이제 캐스팅하고 막 그러는데 사실 잘 나간다고 해서 하나님하고 관계가 좋은 건 아니에요.
네네. 오. 네네네.
근데 그거는 저는 확실히 아는 게, 근데 그래서 주님이 다시 한번 저를 낮춰주신 것 같아요.
음.
낮춰주신 거가 아니었으면 저도 주님하고 회복, 우리 와이프를 만나면서, 네.
하긴 그 낮춰준 시기에 결혼하면서부터.
감사하게.
같이 낮아졌어.
<laughs>
괜히 낮아졌어.
그러면 그때 우리 박상미 씨를 만나가지고 그 신앙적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완전 이제 신앙적으로 최악으로
찍고
네.
찍고 그 다음 올라오는 시기, 뭐냐면 이제
올라오는
아.
미제이라 공동체에서 이제 뭔가 회복이 되고 다시 막 올라오고 다시 신앙적으로 다시
네네.
신앙적으로는 올라가면서 인지도는 내려오고 같이 이렇게.
완전 올라가면서 올라가고 내 주님 앞에서
아.
<laughs>
이제 어느 정도 내가 했을 때 이제 내가 주님 앞에서 이제 겸손케 하면서 이제 좀
이제 다시 하나님은 이제 겸손케.
아.
얘기 좀 하자.
네. <laughs>
입 좀 다물어.
<laughs> 아니, 너무 보기 좋네요.
<laughs> 아니 말을
이거 하지 말라고.
입 다물어.
<laughs>
이것 때문에
입 좀 다물어. 그래서 제가 네.
오해를 이거 자꾸 이렇게 해갖고 아니 저 지금 아니 이렇게 해갖고 자꾸 오해를 사갖고.
아, 깜짝이야. 아, 먼저, 네.
그래서 얘 자꾸 한마디 첨삭할 때마다 내가 말이 말려.
아, 절대 저거 아닌데요. <laughs>
그래서 가만히 좀 있어봐 좀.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하면서 되게 되게 어려웠어요, 신앙적으로. 아니 어렵고 그러다가 이제 그 미제이라 공동체를 통해서 이제 신앙적으로 이렇게 다시 회복을 하면서 주님 앞에서 이제 다시 이제 서원을 했죠. 내가 주님 앞에서 올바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기도하고 한 6개월 뒤에 우리 와이프를 만난 거예요.
미제이 공동체 굉장히 많이 말씀하셨는데 그 미제이 공동체에 대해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없어졌어요. 근데 원래 그냥 기독교 연예인들끼리 같이 예배 드리는 그런
너무 슬퍼.
네네, 예.
공동체에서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신앙적으로 부족할 수 있지만 아이들 굉장히 솔직해요. 그러니까 일반 교회 같은 데 가면 일단 어느 종교적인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없고 굉장히 정직하고 솔직한 친구들이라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또 은혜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네.
예. 제 신앙적인 어떤 종교성 같은 게 좀 깨지고 그러면서 좋아졌는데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와이프랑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다시 이제 새로운 신앙의 형태로 좀 바뀌게 된 거죠.
아.
예.
나중에 사실은 이제 또 오지헌 집사님 통해서 또 미제이라는 그룹 제2의 미제이라는 <laughs> 배대리요, 배대리. <laughs> 막내딸. <laughs> 배대리 인사, 안녕 인사. <laughs> 기도하기를 오지헌 집사님과 우리 박상미 씨 통해서 미제이 그 그룹 또 이렇게 좋은 공동체 <laughs> 놀래라. 놀래라. 놀래라.
방송사고.
<laughs> 신앙 공동체가 새로 <laughs> 안돼, 애들하고 다 있는 상태라서 <laughs> 괜찮아. 이게 너무 재밌다 지금.
<laughs> 개판 이거만 아주 그냥.
사실 좀 전에 출연했지만 예쁜 딸아이 3명이나 있지 않습니까?
네, 딸 셋이네.
하나님 이렇게 예쁜 딸아이 주셨는데 특히 이름에 특별한 이름 의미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요.
첫 번째 아이를 지을 때 좀 이게 다른 좀 이름을 짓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성경 인물을 찾아보다가
히브리 단어를 찾지. 성경 인물이 아니고 히브리 단어를
다다가 히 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히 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 너무 이쁘다.
네네.
우리 히엘로 짓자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름을 거의 지으려고 했는데 성경에 딱 봤는데 그 히엘이 성전을 건축하다 느헤미야 했을 때 성전을
느헤미야 시대 때 성전 건축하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에 성전 건축하다가 즉사해요.
건축하다 즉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이름을 쓰면 안 되겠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깃불 자로.
아, 놀래라, 놀래라.
기쁠 희, 기쁠 희자로 해가지고 희엘로 해가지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아이래 해가지고 첫째 이름을 짓고 이제 L자 이름을 적고 진짜 해가지고 두 번째 이제 아이 이름을 짓는다고 했는데 또 이제 또 L로 짓긴 조금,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거 좀 싫어해서 또 L로 짓기 싫어서 이제 다른 이름 한번 줘볼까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아, 네네네네. 음, 네. 네네.
아힘.
아힘이 무슨 뜻이야?
지혜로운 자.
어,
지혜로운 자 뜻이 아힘으로 혹시 쓰실 분이 있으면 저한테 그 어느 정도 입금하시고 쓰시고.
<laughs>
네, 근데 아힘보다는 이제 사람들이 아, 이게 아힘이 뭐냐?
아, 오 아임하고 투표를 했는데 근데 우리나라가 힘자가 들어간 이름을 거의 쓴 사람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오아임이 낫냐 OUL이 낫냐 근데
그래서 사람들이 반대를 엄청 해갖고
어,
OUL로 됐어요. 노래할 유자가 있더라고요. 하나님 노래하는 아이가 OUL로 했고 셋째는 또 누구를 뭘로 줄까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히엘이가 처음에 있을 때는 L자 이름이 없었거든요.
뭐 리엘, 미엘 다 났어.
근데 나중에 L자 이름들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L자
너무 많아진 거야.
어,
이름 왜 이렇게 많아졌나 했더니 어떤 분이 얘기하는 게 이게 우리 이 다음 세대 이름에 이제 L자 이름이 많은 게 이게 부흥의 세대를 준비하기 때문에 이 L의 이름이 많은 것 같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다음에 히엘, UL을 만드니까 막 무슨 뭐 너무 많은 거예요.
사람들이 막 뭘지 너무 기대하고 있는 거야.
하엘, 그러니까 하엘도 있고 모든 L도 있고 애들 그래서 진짜 없는 이름 뭐가 있을까 했는데 베델?
막
그러니까 베델은 진짜 없는 거예요.
아,
베델이라는 이름이 아마 지금도 베델밖에 없을 거예요.
한 명, 우리나라에 한 명이에요.
어, 진짜요?
그러니까 왜냐면 베델을 사람의 이름으로 지으려고는 지명이니까.
네. 지명이니까.
왜냐면 베델 교회는 많은데 베델이 이제 베델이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의 성소.
음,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처소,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거든요.
성성?
근데 이 아이가 진짜 하나님의 집 안에서 있는 아이가 되라는 그런 막 의미로 베델이라고 이름 줬죠.
정말 엄청 하나 교회만 있었지 거의.
어, <laughs> 이름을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또 기도하시면서 지으신 것처럼 세자는 히엘이, 유엘이, 베델이 이 신앙교육을 굉장히 특별하게 들었거든요.
베델이.
그 신앙교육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 아내랑 그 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요. 또 우리 아이가 또 아이가 아니라 우리 아내가 원래 아이죠.
<laughs> 아이라 부르시나 그러면
네. 아동 상담 전공이고 그러니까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또 크고 또 저도 그런 마음이 있어서 이제 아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많이 해요. 둘이 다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뭐 특별한 교육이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교회 갈 때 다 끌고 다니고.
그냥 교회 갈 때 다 끌고 다니고.
<laughs> 다.
근데 저는
저희가 배운 것처럼.
아,
그리고 힘들 때 기도하는 모습 많이 보여주려고.
근데 참 이런 얘기하면 조금 뭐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신앙은 세뇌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세네.
세뇌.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아는 건 처음에는 뭐 하나님 얘기한다고 알겠어요. 아무도 모르지. 근데 그런 게 나중에 애가 만약에 그때까지 안 믿고 힘들 때 엄마 아빠가 힘들 때 어떤 행동을 하냐에 따라서 애들이 바뀌거든요.
힘들 때 나오는
엄마 아빠가 힘들 때 여행을 다니면 애들이 힘들면 여행을 가요.
네.
엄마 아빠가 힘들 때 기도를 눈물을 보이면서 기도를 했으면 아이들도 그 힘든 시간에 기도를 하는 거죠. 저희는 아이들이 저희가 힘든 시간을 많이 봤잖아요. 그때 저희는 막 항상 찬양하고 막 교회에서 계속 부르짖고 막 그런 모습들을 계속 보니까 그게 난 신앙적인 교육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기도하고.
물론 뭐 집안에서 뭐 가정 예배 드리고 이것도 너무 너무 중요하지만 저는 항상 이렇게 힘든 시기 때 그렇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어떤 어려운 시기가 있을 때 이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해주실 거고 이제 우리의 이 말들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많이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근데 큰 애 키울 때 이제 처음에 또 막 거룩하게 키운다고 맨날 방언을 하면서 재웠어요, 제가.
어.
근데 나중에 좀 크니까 <laughs> 얘가 방언을 안 들으면 못 자는 거예요.
좀.
아.
그러니까 너무 이게 상태가 안 좋고 기도하기 싫어 죽겠. 엄마 방언 <laughs> 랄랄랄랄
라라라라라라.
진짜 그냥 랄랄 정말 막 나는 막 진짜 뭐 기도를 못 하겠는데 막 아, 진짜 그랬던 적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아, 뭐 하여튼 뭐 그래 막 그러면서 이제 오히려 이제 그래서 히엘이가 조금 첫째가 약간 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아.
되게 FM이에요.
예,
신앙적으로
아.
지금도 그래서 이사야 그 53장 갖고 기도하고 그리고 뭐 하루 있었던 거 회개하고 뭐 이렇게 두세 가지를 하고 자는데 요즘에 얘가 이사야 53장 갖고는 기도를 안 했대요.
FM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 울면서 <laughs> 진짜 또 너무 바리새적으로 내가 키웠나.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얘는 이제 그래서 조금 하나님을 멀어진 것 같다고.
성향이 이제 얘는 이렇게 하라면 무조건 해야 되는 스타일이라,
네.
순정적인.
네, 완전.
예, 완전 FM. 오히려 저희들이 많이 혼나요.
맞아, 맞아.
<laughs> 아, 히일한테요?
네, 그럼요.
저희 엄마 아빠가 좀 안 그런 스타일이고 히엘이는 되게, 되게 FM 스타일이라.
네. 사실 오지헌 씨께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요즘에 굉장히 뜨겁게 기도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저번에 저를 처음 만났을 때도 이렇게 집사님께서 강의 끝나고 저랑 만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사실 되게 감동받았거든요. 그 연애에 대한 전도에 대한 그 사명을 받으셔가지고 그에 대한 얘기를 <laughs> 정말 많이 하셔서 저 사실 그 얘기 듣고 와, 이분 참 대단하시다. 너무 정말 설레가지고 그때 사실은 아, 그 비전을 이 많은 이분 선포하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저희 구독자님도 그렇고 이 보시는 분들이 오지헌 집사님의 그 비전과 꿈을 위해서 기도에 동참하시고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런 결심했었거든요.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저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연예인 되고 나서 이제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하나님한테 받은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중학교 때 이제 킹스에 가면서 거기 안에서 전도여행 가는데 그 어디를 가게 됐냐면 이제 그 통일전망대를 가게 됐어요. 근데 거기 가서 이제 제가 기도한 게 북한을 위한 그런 기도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북한에 대한 마음이 항상 있고 또 연예인이 되면서 연예인들에 대한 전도에 대한 마음이 항상 있어요. 근데 사실 전도라고 하기보다 연예인들이 참 전도가 어려워요. 왜냐면 어찌됐든 일반인보다는 이제 잘 많이 가진 사람들이 있고, 근데 마음은 되게 또 가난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연예인으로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을 좀 이렇게 전도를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이제 사실 전도를 뭐 거의 막 하지는 못했어요. 왜냐면 저보다도 잘 나간 사람도 있는데 제가 뭐, 아, 예수님 믿어보면 내가 네가 잘 나가는데 네가 뭘 날 전도를 해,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은 없는 거잖아요.
<laughs> 너나 잘해.
근데 걔네들도 어떻게 또 마음이 가난했을 때 제가 이제 찾아가야 되는 건데, 근데 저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연예인들에 대한 전도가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연예인들이 전도가 됐을 때 이들이 얼마나 영향력이 많이 있을지도 알기 때문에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이 물론 천하보다 모든 영혼이 귀하지만 이들을 통해서 다른 영혼을 전도를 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 좀 기도하고 있어요.
네.
네.
사실 이렇게 저희 <laughs> 부부랑 같이 밥도 여러 번 먹고 하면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 사실은 두 분한테서 그 에너지, 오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그런 정말 아름다움, 정말 힘, 아름다움 그런 게 이렇게 아름다운 신앙 색깔이 막 보여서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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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두 분이 활동을 또 좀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음,
그래서 사실은 저희도 사실은 기도할 때마다 기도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데요.
음,
마지막으로 두 분의 기도 제목하고 뭔가 말씀하시면 또 저와 이렇게 구독자님들께서 보신 분들이 기대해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지금 아내랑 어떻게 같이 또 유튜브를 하게 됐는데
네네.
같이 하는 거야, 우리?
사실 이제 같이 내가 하는 거지, 내가 하는 거지만, 예. 어쨌든
큰 비중 차지하시고 지금.
아니요, 같이 하는 거.
근데 지금 같이 하시는 그 제작자분들이 넌 크리스찬이에요. 막 문신도 다 있으시고 막 그런 분들, 예, 전혀 이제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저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일반 어떤 분들보다는 더 넌 크리스찬들을 많이 만나는 직업이에요.
그래요?
직업 자체가. 왜냐면 거의 반 이상은 이제 넌 크리스찬들을 만나고 하는데 이들에게 이 기독교에 대한 그 어떤 인식 자체가 전체적으로 좋지가 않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
그런 것들이 어떻게 좋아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근데 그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보면 어떻게 보면 왼뺨을 오른뺨 아니면 왼뺨도 대야 되고, 그러니까 도덕적으로도 더 이분들보다 더 이제 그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clears throat> 어떻게 삶으로 보여줄 수 있을까가 굉장히 저의 숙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어떻게 보면 부족한 부분이 굉장히 많고, 사실 결혼하면서 전 되게 많이 바뀐 거예요. 우리 아내가 어쨌든 굉장히 좀 이렇게 저에 대해서 이제 잘 알고, 그다음에 우리 아내가 훨씬 또 성품적으로도 훨씬 좋은 사람이라 저 많이 이제 따라가 줬는데, 그분들에게 진짜로 이제 정말 아, 저 사람들 보면 한번 예수 한번 믿고 싶다라는 그런 사람 좀 되고 싶어요.
네.
근데 사실 그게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 어찌됐든 저희보다 넌 크리스천인데 훨씬 성품 좋은 분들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저분들이 알아서 예수님이 진리라는 걸 좀 이렇게 좀 전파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요.
그냥 저는 아니, 저는 그냥 솔직히 하루하루 요즘 최근은 너무 감사하고 있거든요.
남편 외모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제가 솔직히 예전에는 지금 뭐 해외 큰애 뭐 진로도 그렇고 모든 걸 막 이렇게 쥐고 있었는데 그냥 진짜 솔직히 놨어요. 근데 맡긴다 그러고 저희가 항상 쥐고 있잖아요. 그리고 어제 기도했던 거 오늘 또 기도하고 오늘 기도했던 거 내일 또 기도하고 그러는데 어느 순간 이게 아, 내 것이 아니구나 하면서 놓고 나니까 모든 게 그냥 감사하고 조금 편안해졌거든요.
네.
물론 또 어떠한 상황이 닥치면 저희가 또 막 이렇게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지금 코로나도 엄청 막 심한데 그냥 여기에서 어디를 가든지 저희가 가는 곳이 주님이 계신 하늘나라가 됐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그걸 놓고 되게 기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카톡 그것도 그거 아니야?
어,
응. 카톡
카톡에 뭐.
하늘에 속한 사람.
하늘에 속한 사람.
아, 아멘.
음.
네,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멘. 감사합니다. 사실 이렇게 <laughs> 귀한 시간 지금까지 정말 정말 지금 여기 4명 중에서 지금 아나운서 아내가 지금 찍고 있고 전문가 두 분 계시고 제일 비전문가고 제일 못하는 제가 이 정말 이걸
네. 네. 하나님은 정말 낮은자를 쓰신 걸 좋아하세요. 제가 진짜 확실히 아는 건 가장 못하는 사람을 쓰시고, 우리 아내랑 저랑 비교해도 우리 와이프 다 잘하거든요. 운전도 잘하고 음식도 잘하고 다 잘하거든요. 요즘에 심지어 나보다 말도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를 쓰시는 거야. 아, 낮은 사람을 쓰시는구나. 우리 최병호 우리 교감 선생님 보면은 진짜 하나님께서 정말 낮은 사람을 쓰시는구나. 낮은 자의 하나님.
왜 머리 좋으신데?
아, 그치.
아니야.
<laughs> 네.
그래서 여기
근데 진지한 얘기를 계속 웃으시니까.
예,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준비를 이렇게 연습하고 있어야 되는데.
네. 아니, 너무 저 <laughs> 연습해도 똑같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이게 더 나아요.
요즘 나름 사실 연습 많이 하고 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튼 그렇고요. <laughs> 아무튼 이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오지헌 박상미 우리 부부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두 분 통해서 하나로 확장이 되고 또 새아이 이름이 히엘이, 유엘이, 베델이거든요.
유엘이 베델.
보일 때마다 정말 다니엘처럼 순교적 신앙과 자기 분야 최고 실력과 따뜻한 인기를 겸비한 예수 그리스도의 최고의 군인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정말 100만 명, 1000만 명을 살릴 정말 이 시대의 리더로 만들어달라고 정말 이 시대 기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두 분의 앞길 정말 그 유튜브 뭔지 아시죠?
아멘.
<laughs> 꽃보다 미니, <laughs> 꽃보다 미니 오빠.
민이 오빠. 너무 이름이 창피하대요. 근데 왜 창피해?
<laughs>
내가 이걸로 떴는데. 꽃보다 민이 오빠.
네, 꼭 구독해 주시고요.
네.
항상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전부 다 행복하시고요. 사랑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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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